<clears throat> Bottom 차이. 하, 하, 라인 한 번 더 밀고. 아, 때리지마. 포탑 때리지마. 포탑 때리지마. 포탑 때리지마.
난 궁핍 속에서
포탑 때리지마. 포탑, 아, 때리지 말라고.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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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미니언 다 태워, 다 태워, 다 태워.
하나로 뭉쳐!
입냄새 좋고. 끝! 어, 뭐야, 씨발. 아, 막타 못 먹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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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오지마! 너 혼자 뒤져, 너 혼자 뒤져.
절대 빗나가지 않아. 난 프렐요드인이야. 가족, 그리고 부족이 내겐 전부다.
갔다.
자, 이제 원위치로.
인정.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아씨.
그게 아바로사의 뜻이니까.
뭐하냐, 이게. 아니, 원딜부터 강화해주는 거 국룰 아닌가? 내가 오른하면 난 무조건 원딜부터 해주는데. 난 무한의 대검이 버젓이 여기 떴는데 지금.
아바로사인들은 부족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결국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다.
나이스!
서리가 모두를 밝히리라. 앞길을 밝혀줘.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사람들을 이끈다는 건 곧 거짓을 말하는 거야. 행복할 땐 경계심을 심고 불행할 땐 희망을 심어야 하니까.
안 죽지. 아! 니가 거기서 맞으면 내가 죽지. 개이. 뒤져, 이 새끼야! 난 절대 안 뒤져. 니, 내가 씨발 얼랭에서 뒤지겠냐, 이 개새끼들아. 좋고. 잡아, 잡아, 잡아! 어! 야, 이를 씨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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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라, 줘라, 줘라. 아, 그래, 아, 코드라다. 그럼 펜타 일단 주지 마라. 그, 주, 졌다, 그 졌다. 못 이긴다, 그거. 오른딜로 못 이김, 저거. 어, 뭐야, 코드라 아니네?
일드 하르벤, 우리에게 축복을 내리시고 내 남편과 내 부족을 지켜주소서. 부족의 번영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겠나이다.
<clears throat> 가자, 가자. 가자, 끌어!
물러서실까? 죽음을 선사하지.
어! 어! 아, 이 랜턴을 줬으면 안 뒤졌는데. 그 피즈 간다, 피즈 간다. 뭐해, 뭐해. 죽었다. 아이, 피, 옆에서 피즈 나오죠? 야, 피즈랑 이렐리아 저거, 와. 내가 살기 힘들겠는데? <clears throat>
거성의 태양, 오른 태초의 건축가, 대장장의 신이시여, 당신의 지혜를 내려주소서.
욕 먹는다. 궁! 플라디 궁! 나이트! 나, 우와, 지렸다. Good. 이걸 뺐네. 와, 씨.
속공!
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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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궁, 궁 써, 궁 써. 아, 잡을 수 있다. 끌어, 끌어, 끌어. 어, 뭐야? 뭐야, 텔 끊겼네? 아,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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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계가 있어. 난 내 어머니를 사랑해. 전투의 자녀도 내 부족도 사랑하지. 그게 내가 싸우는 이유야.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적중!
아, 아무도 없냐? 아이, 오른 이거. <laughs> 아이.
보기 싫으면 말이지. 북부인들은 위대한 족장을 전쟁의 어머니라 부르지. 전장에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또 누가 있겠어? 애니비아여, 인도하소서.
<clears throat>
변호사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을 말하지. 신성한 통일의 꿈. 바로 그거야.
그거 일 번에 놔둬야 돼, 무조건. 오른 강화하는 거. 나이스, 나이스. 어. 아, 피즈 좀, 아, 피즈 어떻게 하냐, 저거. 존나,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 <clears throat> 아이씨. 어, 빼빼빼, 뭐해?
완벽한 자비는 이런 것. 관장자.
<laughs> 어, 나이스. 탑차이, 탑차이, 탑차이.
때로는 고통이 항복이지.
야, 이거 용 가야 돼, 용 가야 돼. 야, 우리가 이거 용 잘하면 삼용이라서. 랜턴, 랜턴. 랜턴. 랜턴.
뭐가 숨어 있을까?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고 쬐자. 아, 뒤에서 차라리 랜턴 대기해봐. 오지 말고. 딴 데서 랜턴 대기하라고. 이 새끼 따! 이 새끼 따! 이 새끼 따! 아, 내가 너무 많이 죽는다. <clears throat> 이거 용 먹었지? 오케이. 아. <clears throat> 이거 사용 가면 개꿀이다, 이거. 이거 안 돼. 아, 오른 궁이 없네. 아. 궁, 궁으로 그냥 미니언 정리하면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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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박았어야지, 박았어야지, 박아야지. 여기 박아, 여기 박아. 이 벽에 박아.
목표를 조준하고 쏜다. 아니야. 쏘면 목표에 가서 맞는 거야.
아, 미리 호응하지, 이거. 아, 아깝다.
진정한 실력이야.
아, 피지 이십일 킬이다. 아, 놔둬, 놔둬, 놔둬. 여기, 궁, 여기 궁 썼다. 아, 씨발, 오, 씨발. 아, 피지, 오, 오, 존나 무서워. 오, 씨발, 뒤질 것 같은데? 걸리면 뒤진다. 오케이, 나이스.
모든 힘들면 세상이 요동치게.
피즈 올라간다, 피즈 올라간다, 피즈 올라간다. 피즈 올라갔다, 피즈 올라갔다, 피즈 올라갔다.
서실까?
살 사람만 살. 아, 근데 마이 저 새끼는 왜 아무것도 안 하냐?
애니비아여, 인도하소서.
Check it up. 아, 집 갈 수 있어. 아, 쟤들 몰라, 여기 위치. 내가 있는지 몰라. <clears throat> 피즈 느리지. <clears throat>
인간은 싫었어. 삶을 파괴하고 순수를 짓밟는 교활한 개이자 고통을 초래하는 골칫거리일 뿐이야.
어, 나, 아, 씨발. 존나 아깝다. 저거 땄으면 바론인데, 아. 바론 가져가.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내 화살보다 빠르지 너야?
아, 저 궁 써버릴까?
화살을 날려볼까? 내가
오, 씨발.
절대 빛나지.
<laughs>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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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 버려, 버려! 한 명만 살면 돼, 한 명만 살면 돼.
널
야, 야, 니 죽으면 게임 끝난다. 게임 끝난다, 게임 끝난다.
기분은 좋군.
바론 뭐 먹을걸, 쟤 둘이서? 아, 바로. 바로 먹는다고, 이거?
너 이런
바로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그니까. 쟤들 둘이서 바로 못 먹는다, 어차피. 아, 나 막태 먹어야 되지. 가행 갈까?
천번 찔린 군 볼리베어의 영광. 우리 민족에게 당신의 무수한 회복력과 천둥의 포효를 내려주소서.
어, 어, 오른.
하나로 뭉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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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먹어야 돼. 야, 우리 요, 다, 욕 먹으면 다음 장로, 장로다. 야, 우리 장로다. 우리 이거, 이거 노리고 한 거다. 이때까지. 이거 역전하려고.
모두를 밝히리라.
아, 와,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그 무조건 먹어야 돼.
야, 이거 뭐야, 안 보나? 아니, 블라디 씨발 바로 옆에서 때리고 있는데 막 안 봐주노. 아니, 옆에서 바로 옆에 피즈한테 지나갑니다 이러고 가고 있다. 안 봤지 너. 그니까 아니 바로 옆에서 싸우고 있는데 일 대일로 피즈랑 존나 싸우고 있는데 지나갑니다 이러고. 와, 나 당연히 도와줄 줄 알았는데 와, 말로만 씨발 애쉬 시키라 해놓고. 이 새끼 뭐해? <laughs> 진짜 이 새끼 뭐야? <laughs> 진짜. 저 지, 어, 이게 다야! 아, 씨발 병신 새끼야. 어우 씨. 어휴 씨. 아니 근데 안 붙어 있어도 되는데, 아 이거는 알아, 잘해, 잘 해주면 되는데, 아씨. 아니 그거는 지나가면 어떡해?
아니,
니가 그 <clears throat>
이게
아니 그, 그, 그거는 방금 잘못만 했는데, 아. 오케이 됐어. 와, 옆에서 살려줄 줄 알았는데, 와. 나 진짜 리플레이 한번 봐야 된다 이거는. 와. 오오오! 어, 선 넘었지, 선 넘었지? 선 넘었지?
누구도
아, 마이 새끼 또 없어. <clears throat> 아, 근데 조합이 원딜이 뭐 할 수가 없다. 와, 존나 힘들다. 아, 수고. 아이, 충, 중구차이. 공부, 공부 열심히 하고, 말 같은 애 되지, 되지 말고, 구독하고. <laughs> 야, 어! 가나? 가나? 셀시 뭐하노? 마, 마당, 마당 쓸기, 오케이. <clears throat> 어, 어, 할만한데? 어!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추락한다. 겨울을 피할 순 없다.
야, 이거 자크, 자크.
한 번의 기회가 남았다. 너 학원 안 가노? <clears throat> 야, 야, 이거, 아, 이거 여기 궁 쳤어야 되는데, 씨. 이 새끼 뭐야?
부하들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뭐가 실렸을까? <laughs>
저 개새끼 잡는다. 저 개새끼 웃고 가는데. 잡자. 어어어어! 박아, 박아, 박아! 뒤져. 어, 이거 가, 가능성 있는데? 박이 먹어놔.
참으로 하찮은 죽음이로다. 적중! 미간에 꽂아주지.
박아, 박아, 박아! 아! 와, 씨! 와, 그거를. 와, <laughs> 오른, 씨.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화살을 날려볼까?
한 명만 용, 마이 용 가야 돼. 아, 저, 저 브랜드 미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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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막았다, 막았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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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백도 한다, 백도 한다. 피지 백도 한다. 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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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지.
죽음.
어! <clears throat> 죽어, 그냥 죽어. 어. 어쩌.
오케이, 십팔 렙. 오케이. 오케이, 레벨 다 똑같다, 이제. 어! 야, 잠만, 근데, 야, 존나 너무, 너무 센 놈들 두 명. 야! 야, 이거 어떡해! 아! 박아, 박아, 박아! 아, 씨발, 너무 세다. 존나 세네, 와. 아, 씨, 뭐. 큐에 뒤지네, 와.